3장 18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3장 18절 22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다시 보십니다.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셨느니라. 아멘. 예. 네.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은 그리스도의 승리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 그리스도의 승리. 그리스도께서는 이 십자가 대속의 죽음과 부활 사이에 무덤 속에서 이렇게 사흘을 보내셨습니다. 3일. 예. 베드로전서 이 4장 6절에 보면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4장 6절 말씀, 이게 좀 어려운 말씀이거든요. 어떻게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 하느냐 하는 것이죠. 좀 어려운 말씀이에요. 그래도 오늘 본문 말씀 3장 18절도 좀 어려워요. 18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 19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6절에 죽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하는 이 말씀하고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이게 무슨 뜻이냐 하는 거죠. 상당히 어려운 해석이에요.
그래서 우선 이 베드로전서 4장 6절에 대해서 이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요. 그 앞에 이 4장 5절에 보면 저희가 산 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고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한다고 했죠. 예. 예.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거든요. 그래서 4장 6절 이를 위하여 하는 것은 뭐냐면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할 이를 위하여가 되어요. 예. 그럼 여기 산 자와 죽은 자가 누구냐 하면 이 산 자는 믿는 자를 가리킵니다. 믿는 자. 믿으면 죽은 그 영혼이 살아나는 거잖아요. 예. 그 산 자는 믿는 자를 가리키고 죽은 자는 믿지 않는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을 위해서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 그러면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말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일단 영적으로 죽은 자, 다시 말하면 불신자에게, 영적으로 죽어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으로 이해한다 하는 것이 우리 개혁주의 교회, 개혁파 교회와 또 개혁파 교회에 속한 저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그랬어요. 이게 이제 ὅτι καὶ χριστός에서 그리스도께서도. 그런데 베드로전서 2장 21에서 25절과 3장 18절에서 22절은 이 유사한 그 단락의 말씀인데요. 그 2장 21절에서도 그리스도께서도 ὅτι καὶ χριστῷ, 이 그리스도께서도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 단락 모두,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2장 21절이야 또 3장 18절이야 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베드로전서 이 편지, 이 서신서 독자들에게 요구되는 최고의 본을 보이신 분이죠. 예수님이 최고의 본을, 행위의, 삶의 최고의 본을 보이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예수님이 최고의 본을 보이신 것이 가능한 바로 그리스도의 구속사역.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신 것. 예, 이것 때문이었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보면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25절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이방인들로 영혼의 목자요 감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 죽으심으로 유대인도 이방인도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된 것이죠. 예수님 십자가로만 다 예수님께 돌아오는 것이고, 그리스도께, 예수님께 돌아오는 자는 곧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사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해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죽으신 것이죠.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다. 그래서 영으로 살리심을 받으셨다 하는 말이 무엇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베드로전서 3장 22절에 보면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디모데전서 3장 16절에 보면 이 말씀을 좀 더 풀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이죠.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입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리우셨음이니라. 승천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거, 이 성육신, 또 육으로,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거, 죽음, 부활, 승천은 우리 믿는 자, 신자들과 이렇게 서로 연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11절에 보면 미쁘다 이 말이에요. 미쁘다는 것은 믿을만하다는 것이죠. 믿을만한 이 말씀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죽음, 부활, 승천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죠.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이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 죽었기 때문에 또 예수님의 부활처럼 우리가 영과 육이 하나님 앞에 살게 된 것이죠. 근데 여기 보면 노아 시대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노아. 왜 이렇게 뜬금없이 이 노아 시대 사람들을 이야기했냐 이거죠. 20절에 보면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그랬어요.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시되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네. 노아 시대 사람들은 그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방주 안에 들어갈 때까지, 이게 방주 지금 배를 생각하면 배, 아니 뚜껑까지 다 있는 배였어요.
근데 이 배를 만든 때 그냥 뭐 1년, 2년 내에 뚝딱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최소한 수십 년이 걸린 것이 수십 년. 예, 수십 년에서 아마 100년 가까이 걸렸을 수도 있어요. 예, 수십 년. 그동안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여러분과 저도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일이 많잖아요. 예, 우리 이길영 성도님들 이렇게 지난 세월을 돌아오면 참 얼마나 여러 가지 일이 많이 있습니까? 예, 다 마찬가지죠. 다. 우리가 지나온 세월을 보면 얼마나 일이 많습니까? 여러 가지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노아와 노아를 포함한 8사람이 그 노아의 가족이 이 방주를 만들 때 산 위에다 만들었어요. 산 위에. 네, 산 위에. 그러니까 <laughs> 우리 동네로 치면 저기 태령산 꼭대기나 저기 만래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만들었다. 사람들이 얼마나 손가락질하고 얼마나 말이 많았겠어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저 노아 저 식구들은 참 미쳐도 단단히 미쳤다는 거죠. 어떻게 배를 만들어도 산 위에다가 만드냐. 얼마나 손가락질 했겠어요. 예. 어떻게 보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세상적인 걸로 생각하면 참 어리석은 일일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 그런데 방주 안에 들어갈까요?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 가족이 방주를 만들고 그 배 안에 들어갈 때까지 먹고 마시고 결혼했어요. 예. 노아 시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결혼했어요. 그리고 갑자기 어느 날 큰 홍수가 닥쳐서 모두 멸망당한 것이죠. 노아 가족들을 빼고는 다 멸망당한 것입니다. 이 베드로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 시대에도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결혼했습니다. 예. 먹고 마시고 결혼한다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육체적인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인간이 육체적으로 사는 것이 별거 없잖아요. 먹고 마시고, 예, 그거잖아요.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예. 이거란 말이에요. 이게 인간의 육체적인 삶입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고 결혼한다, 먹고 마시고 장가든다, 시집간다 하는 것은 인간의 육체적 삶의 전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인간의 육체의 욕구를 채우는 데 관심을 갖죠. 먹고 사는 거, 장가가고 시집가는 거, 여기에만 관심을 갖는 것이죠. 그러나 육체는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들듯이 노쇠하여 흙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느끼지 못하죠. 우리는 하루하루 늙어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꽃이 활짝 피어 있을 때는 우리 꽃이 활짝 피어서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새 보면 꽃이 시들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지금 막 풀이 왕성하게 자라는 거 보이는데 언제 보면 풀이 다 아주 누렇게 죽어 있는 걸 보게 되는 것이죠. 육체의 욕구를 채우는 데만 관심을 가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흙으로 돌아가고 나면은 살아있을 때 육체의 욕심에만 쫓다 보니까 흙으로 돌아갔을 때 소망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실 때, 갑자기 다시 오실 때 세상의 심판에 붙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자기들 손으로 만든 이 방주 안으로 들어가서 물을 통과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노아 시대 노아 가족과 세상 사람들이 똑같이 먹고 마시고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노아 가족은 하나 다른 것이 방주를 믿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노아와 노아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방주를 만들고 때가 됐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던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노아 가족 8사람에게 홍수를 통해서 물세례를 베푸신 것입니다. 홍수, 이 물세례가 그러나 이 다른 사람들, 노아 시대 다른 사람들에게는 죽음의 문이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물세례를 받았잖아요. 물세례가 믿는 자에게는 구원의 문이에요. 생명의 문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에게는 죽음의 문이에요. 노아 시대 사람들은 다 이 물로 죽은 것이죠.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그랬습니다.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세례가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심판받는 것을, 멸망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그러나 사람이 기계나 로봇가 아니죠. 사람들에게 선택권이 있는 거예요. 믿고 싶으면 믿고 믿기 싫으면 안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에 대해서는 자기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 노아의 날 방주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노아 가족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동안 100년 가까이 노아 가족이 이 배를 만들면서 사람들 궁금해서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노아 가족들이 하나님께서 곧 심판이 있다. 물 심판을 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배를 만들고 있다. 당신들도 이 배를 같이 만들자. 아마 그렇게 전도를 했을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다 믿지 않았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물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노아 시대 많은 사람들에 비해서 노아 가족 8사람, 적은 수의 사람들만 구원을 받아왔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을 거절합니다. 그래서 비교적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 비해서 소수의 신자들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손에 십자가에 죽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권능으로 생명으로 일으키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육신은 인간의 한계고, 육신은 인간의 고통이고, 육신은 죽음의 영역입니다. 성령은 권능, 보호, 새 생명의 영역입니다. 이 두 영역이 육신을 입으신 그리스도의 전인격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또 모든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성령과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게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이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했다 하는 거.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육신으로는 40일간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사실을 보여주고 증거하셨습니다. 영으로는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그리스도 자신의 부활을 선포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는 영화로우셨어요. 그래서 이 영화로운 몸을 입으셨을 때 부활체를 입으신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에게 다 문을 잠그고 있는데도 쑥 들어오셨잖아요. 공간을 다 초월해서 공간과 시간을 초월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그 영화로우신 몸을 가지셨기 때문에 지옥에라도 멸망당한 영들의 세계에도 원하시는 대로 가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자신의 부활 사실을 선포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포는 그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다 하는 것은 아니에요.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이 망령들에게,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여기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는 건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했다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끝까지 불순종했던 자들이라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이 지옥에는 노아 시대에 불순종한 영들뿐만 아니라 이 베드로 시대까지 또 지금 시대까지 온갖 영들이 다 순종하지 않은 불순종한 영들은 다 지옥에 모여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주님께서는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자신의 부활 사실을 선포할 수 있으셨죠. 왜 그러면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부활을 선포했느냐? 이거는 그들에게 다시 구원의 기회를 주기 위함이 아니에요. 끝까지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이 망령들에게 지옥에서 고통을 받는데 좀 더 차원 높은 고통, 차원 높은 고민을 더하시기 위함이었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지옥에 떨어진 영들에게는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것이에요. 고통, 고민, 멸망, 저주 이외에는 아무 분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고통과 고민이 무엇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줄 필요가 있었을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빙크라는 분은 지옥의 영들에게 주님의 부활 승천에 대해 선포하신 일은 그리스도의 부요함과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승리의 개선을 보여주신 위대한 사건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 다시 구원의 기회를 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전서 3장 19절과 20절을 근거로 해서 천주교에서는 연옥설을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 중간 상태나 연옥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우리 개혁파 교회에서는 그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옥에 있는 이 멸망당한 영들에게 그리스도의 영광과 부활과 승리를 전하셨습니다. 그들의 불신앙, 불순종이 부당하다는 것을 더 확인시켜 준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과 순종이 귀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또한 인식시킨 것이죠. 그리스도의 부요하심, 능력, 승리의 개선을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선포하신 것입니다. 혹시 지옥에 있는 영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고통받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야, 나는 억울하다. 내가 왜 지옥에 와야 되느냐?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애매하게 여기서 고통받아야 하냐? 혹시 그런 사람들이, 그런 영들이 지옥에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택한 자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고 3일 만에 승리의 부활을 하셨다는 것을 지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영으로 전하심으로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순종하지 않음으로 죽어서 지옥에 간 것은 당연한 것이다. 당연히 그들은 고통을 받아야 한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께 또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는 그 신앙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그들에게 확인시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에 있는 영들은 억울하게 그들이 그에 와 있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받을 고통을 그들이 받는 것을 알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4장 6절 우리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라. 이를 위하여라는 것은 왜냐하면, 가할, 왜냐하면이라는 것인데 그것은 4장 5절에 대한 해명이죠. 저희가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하기를 예비하신 자에게 직구하리라. 이 예비하시는 분, 심판을 예비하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죠. 그래서 바클레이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첫째는 베드로는 4장 6절을 죄 가운데 죽은 자들인데 육체적으로는 살아있는 자들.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불신자들을 가리키죠. 예, 세 가지로 해석을 했어요. 둘째는 그리스도 재림 이전에 죽은 자들이다. 그러나 죽기 전에 복음을 들어서 그 영광을 놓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 세 번째 해석은 모든 죽은 자들이다. 인간에게 죽음은 죄와 벌이다. 죄의 벌이다. 로마서 5장 12절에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에 죄가 왔고 죄를 통해서 죽음이 왔다. 모든 사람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에게 죽음이 왔다. 죄가 없다면 죽음도 없다. 죽음은 하나의 심판이다. 베드로는 모든 자들이 죽을 때 이미 심판받은 것이다. 예. 그리스도는 죽은 자들 세계로 내려가셔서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그들에게 주신다. 이거는 이제 바클레이라는 분의 주장이에요. 예. 바클레이 주석이 좀 유명한데, 그러나 이 바클레이 주장은 이렇게 죽은 자들에게도 다시 기회를 준다, 구원의 기회를 준다. 이 주장은 천주교하고 비슷한 주장이에요. 그래서 이 우리 개혁파 교회는 죽으면 기회가 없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 천주교의 주장이에요. 이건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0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위하여 산 것이니라. 그래서 로마서 8장 11절에는 부활 때 그리스도를 살리신 성령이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로마 교회는 그 3장 19절 옥에 있는 영들에게 이렇게 선포했다. 그거 말하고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맞춰가지고 지옥의 영들에게 그리스도께서 가셔서 복음을 전하셨다. 이렇게 천주교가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3장 19절이 선포하셨다는 것과 4장 6절에 복음이 전파됐다는 것은 뜻이 다르다 하는 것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장 19절에 선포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 사실을 예수님이 죽은 지옥의 영들에게 선언하심으로 그들의 불순종으로 그들이 지옥에 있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을 확인했다는 뜻이고요. 4장 6절에 복음이 전파됐다는 것과는 뜻이 다르다는 것이에요. 베드로 사도 당시에 예수를 믿다가 세상을 떠난 자들을 가리킨다, 이런 해석도 있어요. 네, 그러나 이 해석도 받지 않습니다. 세 번째 해석은 죽은 자들이 영이 하나님 앞에 죽은 자들이다. 즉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다. 예.
그래서 성경은 믿지 않는 자를 죽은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8장이나 에베소서 2장 1절도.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없는가, 믿음이 살아있는가, 죽어있는가를 구별하는 심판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신경에도 그 말이 있잖아요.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사도신경 신앙 고백할 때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라. 이 산 자는 뭐냐면 믿는 자를 가리킵니다. 예수를 믿는 자. 죽은 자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 이 예수를 믿는 자는 산 것이죠. 살아있는 것이죠. 영적으로 살아있는 것이죠. 이제 장차 몸과 영혼이 다 부활체를 입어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죽은 자는 영적으로 죽어 있는 것이고 결국은 영원히 몸과 영혼이 죽을 자들이죠. 예, 지옥에 있게 될 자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베드로전서 4장 6절 말씀은 죽은 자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죽어 있는 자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로서 영적으로 죽은 자에게 복음을 전한다 하는 것으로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살아있을 때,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을 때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은혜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큰 은혜고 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을 때 기회를 얻거나 못 얻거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여러분의 죄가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승리하신 주님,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